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두 달란트 받았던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달란트 비유 가운데 있는 말씀입니다. 달란트 비유라고 하는 것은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이 어떤 나라에 가면서 이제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깁니다. 재능을 따라서 맡기는데 어떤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또 다른 종에게는 두 달란트, 그리고 또 다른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깁니다. 그리고는 주인이 멀리 이제 어, 타국으로, 외국으로 가버립니다. 이제 주인이 가고 난 다음에 종들은 자신들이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장사를 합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종 장사해가지고 다섯 달란트를 남기게 되고요. 두 달란트 받았던 종도 이제 두 달란트의 이윤을 남기게 됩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대단히 게으른 종이라서 받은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고서는 아무런 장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타국에 갔던 주인이, 외국에 갔던 주인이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요. 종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결산을 하자고 그렇게 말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모두 각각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이윤 남긴 것을 이제 주인에게 돌려드릴 수 있었는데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아무것도 주인에게 드릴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대단히 무서운 책망을 받게 되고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칭찬을 받게 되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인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달란트 비유 가운데서 특별히 두 달란트 받은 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여기 두 달란트 받았던 종, 주인이 없는 동안에 대단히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두 달란트의 이윤을 남겼고요. 주인이 결산할 때에 이 종을 칭찬해 주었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게 참 복된 말을 해 주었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똑같은 칭찬의 말씀을 주인으로부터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두 달란트 받았던, 받은 종에 대한 이 본문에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재능의 많고 적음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재능을 가졌든지 간에 어떤 사람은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미약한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하나 아셔야 될 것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많고 적음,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두 달란트 받았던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과 조금도 차이가 없습니다. 조금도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있다면은 다섯과 둘, 이 숫자의 차이 외에는 아무런 차이도 없습니다. 근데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 모두 열심히 일하였고 두 사람 모두 똑같이 두 배의 이익을 남겼고요. 그리고 두 사람 모두 똑같이 주인으로부터 똑같은 칭찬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달란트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한 달란트 받았던, 책망받았던 이 종도 만약에 부지런히 노력하고 장사해가지고 한 달란트의 이윤을 남겼더라면 분명히 똑같이 주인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게으름 피우고 놀았습니다. 그가 한 달란트 받았기 때문에 주인으로부터 책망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가 한 달란트 때문에 책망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는 땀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돌아왔을 때에 주인에게 돌려줄 것이 주인에게 받은 한 달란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책망을 받았던 것입니다. 한 달란트이든지 두 달란트이든지 다섯 달란트이든지 심지어 열 달란트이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재능이 많고 적음이 중요하지 않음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탁월한 재능을 가지신 그런 분들을 보면서 부러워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재능은 보잘것없다고 혹시 불평하신 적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왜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는 저처럼 놀랍고도 탁월한 재능을 주셨는데 나에게는 이처럼 보잘것없는 재능밖에 주시지 않는가?
이렇게 불평해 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다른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주셨는데 왜 나에게는 한 달란트 정도밖에는 주지 않는가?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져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오늘 제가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재능이 많고 적음 절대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능이 부족한 사람이 재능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낙담하고 불평하는 것 대단히 어리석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재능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문제라면요, 재능 없는 사람들은 다 낙심하고 평생 살아야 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다 실망하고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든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든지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든지 다 잘 사용하기만 하면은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잘못 사용하면은 아무리 많은 달란트를 받아도요, 하나님으로부터 무서운 책망을 받습니다. 그러나 비록 한 달란트 받았다 할지라도 잘 사용하면은 칭찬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재능이 많고 적음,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잘 사용하였는가, 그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실 재능이 많고 적음은요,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하나님에게 달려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니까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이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다. 그렇게 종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인이 그 종에게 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재능과 은사를 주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사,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 무엇이든지 간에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지 여러분 스스로 그것을 만들어낸 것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쁘신 뜻에 의해서 그것을 나누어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 만물은 다 하나님의 지혜와 뜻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모두에게는 각자의 모양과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천사로 지음을 받은 그런 존재가 있고요. 또 사람으로 지음받은 존재도 있고 짐승이나 나무나 풀로 지음을 받은 그런 피조물도 있습니다. 각자가 다르지 않습니까? 모든 피조물은 그 형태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결정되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조물들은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 불평할 수 없습니다.
왜 자신은 물고기로 만드느냐? 그렇게 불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문제이기 때문에 피조물들은 거기에 대해서 불평할 수 없는 것입니다. 불평한다는 것은 대단히 무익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재능이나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에게 이것밖에 안 되는 재능을 주시는가? 그렇게 불평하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거 우리가 결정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에게는 솔로몬과 같은 놀라운 지혜를 그렇게 제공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혜를 받은 사람들은요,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잘 해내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조화롭게 아주 일들을 척척 잘 해냅니다. 솔로몬과 같은 그런 놀라운 지혜를 하나님께 부여받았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억력을 주시기도 하는데요. 영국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같은 분은 아주 비상한 기억력을 지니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누군가가 그의 비상한 기억력에 대해서 photographic memory라고 저에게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Photographic memory. 무슨 말이냐면은 사진을 찍듯이 그렇게 이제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목사님은 책을 읽을 때마다 몇 페이지를 정확하게 다 기억하였어요. Photographic memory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상한 기억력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왜 나에게는 그와 같은 기억력을 주지 않는가? 그렇게 불평할 수 없는 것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그분에게 그것을 주신 것이고 우리에게는 그것을 주지 않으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말을 잘하는 그런 재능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있으면요, 현장감이 있고 마치 그림을 보는 듯한 그 내용이 머리에 그려지는 그런 재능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도 은사이고 재능인데요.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보통 평범한 재능을 주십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요, 어떤 재능을 받았든지 간에 그것이 탁월한 재능이든지 아니면 빈약한 재능이든지 재능이 많든지 적든지 간에 어떤 재능이든지 간에 재능의 많고 적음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범한 보통의 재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놀라운 은사를 가졌든지 평범한 은사를 가졌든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가졌든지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요. 중요한 것은 자신이 받은 재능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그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부지런히 사용하여 유익을 남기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려드릴 무엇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은 나중에 책망받게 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분명히 이 한 가지 기억합시다. 재능이 많고 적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것을 사용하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 아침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본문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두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충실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충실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탁월한 재능을 가졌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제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중요한 것은요, 그것이 아니라 어떤 재능을 갖고 있든지 간에 신실하고도 충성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중요한 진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 평생 살면서 아마 여러분의 삶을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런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은 여러분들은 탁월한 재능 가진 사람들만 바라보면서 부러워하고 자신들에 대해서는 자책감을 가지고 실망감을 가지고 아마 평생 어리석게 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기억하면은 여러분의 삶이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재능이 아니라 신실하고도 충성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이든지 두 달란트이든지 다섯 달란트이든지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절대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몇 달란트를 가졌든지 그것을 가지고 충성되고도 신실한 종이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달란트 가진 종은 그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은 주인으로부터 충성되다는 칭찬을 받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충성되었습니다. 그는 신실하였고 자신이 맡은 일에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이제 그것을 수행하였습니다. 이 얼마나 칭찬할 만한 그런 모범이 되는 그런 태도입니까? 두 달란트 받은 종의 이러한 신실한 태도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게으름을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과연 나는 주님을 위해서 신실하였는가? 충성되었는가? 나의 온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님을 섬기고 있는가? 여러분 자신을 반성해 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몇 달란트를 가졌든지 정말 주님 앞에 신실하면은요, 그 사람은 정말 많은 재능을 가지고 신실하였던 사람과 똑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똑같은 대우를 받습니다.
여러분, 왜 제가 이 말을 하는지 아시겠죠? 사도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가장 많이 수고한 사람입니다. 자신이 가진 놀라운 달란트, 아주 충실하게 교회를 위해서 사용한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 은사 아낌없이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였습니다. 자신의 생명과 시간과 모든 것을 정말 주를 위해서 다 쏟아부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해낸 기독교의 아주 가장 뛰어난 인물이라 그러면 우리가 바울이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우리는 그가 많은 상급을 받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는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러한 말을 분명히 바울은 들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아침에 하고자 하는 말은, 우리는 초대교회를 생각할 때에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위대한 인물뿐만 아니라 이름 모를 무명의 신실한 성도들과 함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이름은 대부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 기록된 이름들은 대부분 사도들, 또 집사들, 그리고 몇 명의 성도들 이름밖에는 대부분이 다 무명의 성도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그들은 비록 이름은 없지만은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땀을 흘리며 헌신하였습니다. 그들은 말없이 수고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작은 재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들의 수고와 헌신과 땀 흘림이 없었더라면 초대교회는 잘 지탱하여 나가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노예들과 가난한 자들이 대부분이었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의 은사가, 그들의 재능이 탁월하였다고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대부분이 노예고 가난한 그런 성도들이지 않았습니까? 이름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재능이 뭐 뛰어났다거나 또는 걸출했다거나 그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재능이 미약하지만은 자신의 목숨을 다하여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이가 있는데요. 그에 대해서 빌립보서 이 장 삼십 절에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이랬습니다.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을. 초대교회는 이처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교회를 섬기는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너무 사랑했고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희생하고자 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한 달란트나 두 달란트 정도의 재능을 가진 그런 신자들이었지만은 그러나 다섯 달란트 가진 그런 성도들 못지않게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무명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천국에 갔을 때에 사도 바울보다 덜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어리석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아직까지 잘 이해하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가 가진 재능을 따라서 상급을 주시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가 가진 재능을 얼마나 충실하고 신실하게 사용하였는가, 거기에 의해서 상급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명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바울과 똑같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은 너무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미약한 재능이지만 복음을 위하여 용감히 싸우고 진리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수고하였다면은 사도 바울이 받는 칭찬과 같은 칭찬을 들을 것이고 사도 바울이 앉을 그 영광의 자리에 똑같이 앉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가진 재능이 많으냐 적으냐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충성되게 주님께 봉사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종들에게서 같은 점은요, 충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여러분 충성이라는 것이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과 두 달란트 받았던 종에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섯 달란트 받았던 종에게 주인이 말하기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주인이 이제 두 달란트 받았던 종에게도 이십삼 절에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재능이 많고 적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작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올 수도 있고 또 탁월한 재능을 부여받아서 이 땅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중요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신실하고 정말 충성된 그러한 종인가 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재능이 어느 정도 됩니까? 절대로 묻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로 그와 같은 질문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하는 것은 여러분은 신실하십니까? 주님께 충성하십니까? 그러한 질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맡은 재능을 가지고 맡은 곳에서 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헌신한다면은 신실한 종이 되어서 하나님께 분명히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본문이 주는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어떻게 사용하였는지 하나님으로부터 판정받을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재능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가지고 이 땅을 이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러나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회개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마지막 날에 우리 인생의 심판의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달란트 받았던 종이 주인에게 나아가서 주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말했는데요. 주인이 어떻게 그 종에 대해서 판결하냐고 하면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씩 불러서 그가 한 일들을 살피고 판결하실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을 결산하고 심판받는 날이 반드시 있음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나무라든지 뭐 물고기라든지 그런 존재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다면 우리에게는 심판의 날이 없습니다. 그러한 피조물에게는 심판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불멸의 영혼을 가지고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는 반드시 하나님과 회개를 해야 됩니다. 결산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평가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은 자신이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 부여받은 재능을 가지고 한 일들을 하나님과 함께 이제 계산하게 되는 그런 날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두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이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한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이 책망받을 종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와 같이 책망받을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마지막 심판의 날에 우리가 칭찬을 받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이와 같이 축복된 말을 우리가 받을 수 있을 것입니까? 그것은요, 제가 첫 번째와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재능이 아니라 충성이다. 재능이 아니라 충성이다. 많은 재능을 가졌다고 칭찬받는 거 아닙니다. 많은 재능을 가지고도 무서운 책망을 받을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많은 재능을 가지고도 게을렀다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서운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적은 재능이라도 주를 위해서 사용하고 하나님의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사용했다면, 신실하였다면, 충성되었다면 마지막 날에 분명히 두 달란트 받았던 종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재능은 무엇입니까? 그 재능을 지금까지 어떻게 사용해 오셨습니까? 그 모든 것을 결산하고 심판할 날이 있음을 오늘 이 아침에 기억합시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 기억하시지요? 첫 번째는 재능이 많고 적음 중요하지 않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신실하고 충성된가, 그게 중요하다. 세 번째로는 마지막 심판하는 날이 있다. 그때에 심판하는 원리는 재능이 아니라 충성되었는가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재능이 어느 정도입니까? 혹 여러분이 가진 재능이 다섯 달란트입니까? 그건 탁월한 것입니다. 그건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같이 많은 달란트를 주신 것은요, 더 많이 수고하라고 그렇게 주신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두 달란트 받은 사람밖에 안 되는 그런 노력을 한다면 그것은 제대로 일을 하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탁월한 재능을 주신 것은 그만큼 많은 일을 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하는 그만만의 일밖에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게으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재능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재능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 다섯 달란트 재능을 받은 사람이 있다면 다른 어느 사람보다도 더 부지런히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야 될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재능이 두 달란트밖에 되지 않는 성도가 있습니까? 오히려 그거보다 못해가지고 한 달란트, 어떤 면에서 한 달란트보다 못한 그런 재능을 가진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다섯 달란트 가진 자를 바라보면서 부러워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재능 가진 사람 바라보면서 부러워하고 여러분의 재능이 적은 것으로 인해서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재능이 많고 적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거 절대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많이 맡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적게 맡은 사람에게 적은 것을 요구하는데요. 자기가 맡은 바대로 충성을 다하면은 다 되는 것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자기가 가진 재능이 미약하다 할지라도 자기 평생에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주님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수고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자신의 재능을 아낌없이 사용한다면, 자신의 목숨과 시간을 주를 위해서 사용한다면 분명히 마지막 날에 위대한 성도들이 받았던 그 칭찬을 동일하게 받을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처럼 놀랍고 복된 그런 선언이 주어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재능이 중요하지 않고 충성된 그 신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달란트 받았던 종과 같이 비록 적은 재능을 받았지만 충성되이 일하여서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칭찬을 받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